요.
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아이고 유튜브 그냥 석석 방송 작가 나오셨네요.
<laughs> 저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 따교흙 발명하신 고두원 사장님, 대표님네 사무실에 왔어요. 오늘 교육을 받았거든요.
이게 홍삼
근데 이게, 이게 초록 커튼 이렇게 레이, 어, 펴고 적, 펴고 접고 이렇게 말씀하셔.
표고 접는 표고 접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우리 커튼 그 링을 다루셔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묶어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래요. 멋지죠? 그리고 얘도 자동급수, 반자동급수
어, 펌프를 해가지고 쭉 끌어올려 가지고 대형 벽에는 맨 위에만 물을 주면 않고 앞을 튀지 않고 원하는 대로.
이렇게, 어, 스킨이
왜냐하면 흙에 있을 때는 잘 흙만 틀리잖아요. 그래서 뭐 이 연구한 사람이 신종 연구한 사람이 굉장히 좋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수경재배와 아시죠? 수경재배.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친구가 뭐 설명해서 그래요. 이거 수경재배만 함부로 하지 마라. 수경, 물로 키운다잖아요. 야, 그럼 흙도 물에 있어 크, 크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야말로 담액수경, 물로만 큰 것을 수경이라 해라. 뿌리가 물에 들어가서 자라는 건 수경, 뿌리가 흙에 들어가서 자라는 건 토경. 우리 거는 이제 배지라 하거든요. 우리 거는 배지경. 그 박막경은 흙 밑에 물질은 그게 박막경이 아니고, 이건 아이들이 용어를 틀어서 일본에 가면은 아주 얇은 막 진짜 박막이 있어요. 박막을 이렇게 막 등에 지고 줄 맞으면 줄 펴놓고 물 부으면 그래서 자라거든요. 그게 박막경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어디에 박느냐.
수업을 받고 저희가 만든 거예요. <laughs> 제가 들고 있는 게 제가 만든 거, 옆에 분들은 그리고 이렇게 진열해 놨어요. 괜찮죠? 그래서 어제 교육을 받고 물건을 좀 사왔어요. 그래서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죠. 집에 키우고 있던 호야. 진짜 저런 화초는 저는 다육이는 좋아해도 또 저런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또 키우던 걸 어떻게 버릴 수도 없고. <laughs> 예, 한번 따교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뿌리 정리하는 건 배속을 좀 높였습니다. 그리고 다 씻어와야 돼요. 녹용이 빠져서 이렇게 녹용을 뽑아서 다 씻어왔어요. 그리고 하나는 염좌금은 하나는 그냥 우리가 보통 분갈이 할 때처럼 심어주려고 해요. 똑같은 환경, 똑같은 데서 농원에서 사온 거니까. 그래서 엄청 천천히 하죠. <laughs> 따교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엄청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보통 땐 저거보다 좀 빠르죠? <laughs> 배합도 넣어주고 잘 자라라 콩콩콩 하러 가야죠. <laughs> 잘 자라라 콩콩콩. 지금 저 핑크색, 저 뒤에 있는 핑크색 통에는 물을 받아다 놨어요. 마사로 복도 해주고 살살살 쳐서 <laughs> 흙에 자리 잡도록. 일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따교 하고 싶어가지고. 따교가 근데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더라고요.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T, 영어로, 영어명은 T G O 해서 T고, 근데 그냥 따교라고 부르시더라고요. 따교의 약자를 T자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하는 건 따교 깍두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십 리터에 이만 이천 원 하더라고요. 우리 보통 페트병이 이 리터라고 하니까 물 먹는 그거 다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저건 뭐 무게를 달 수도 없고 살짝 물을 묻혀서 그냥 물이 완전히 쪽 빠지지 말고 그냥 살짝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 물은 다 먹은 상태고 저렇게 밑에 우리 그냥 마사 깔듯이 조금 깔아주고 따교가 한 두 주먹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적셔서 한번 지그시 짜주시고 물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 짜주시면 되더라고요. 제가 이걸 용어라제 유튜브에서 보고 신기해가지고 따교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어제 토요일날 열 시 교육을 받고 온 거거든요. 되게 유쾌하신 분이셨어요. 어떻게 잘 자라는지 비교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대망의 따교 솜. 저게 하나에 팔백팔십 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한쪽은 돼지 껍데기처럼 약간 표면이 좀, 좀 더 딱딱해요. 그리고 한 면은 이렇게 솜이 이렇게 긁어 나올 정도로 좀 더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쪽이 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서 물로 깨끗이 흙을, 아, 흙을 깨끗이 씻어준 스킨답서스를 이제 디자인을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나올지. 그래서 좀 작은 애들을 안쪽으로 저렇게 해서 김밥을 말듯이 말면 돼요. 날 말아줘. <laughs> 말면 됩니다. 미리 어떻게 이런 애들을 넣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어제 할 때는 저거 뭐였지? 아이비가 완전히 긴 애예요. 한 사십 센티미터가 넘은 애들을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얘네는 그렇게 길지 않고 내가 키우던 거니까 디자인을 좀 잡아서 말아주시면 돼요. 한 삼 단까지 말아주시면 예쁘더라고요. 저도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다육이는 조금 뭐 흙을 다 털어줘야 되니까 이게 친, 친환경도 아니고 친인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저렇게 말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화분도 칠백 원 돈 하더라고요. 속화분? 속화분이라고 불러요. 명칭이.
키우던 걸 하다 보니까 길이가 마음에 뭐 딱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도 흙에다가 쟤네도 심을 때도 디자인 참 난감할 때 있거든요. 저렇게 해서 딱 말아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머, 여러분하고 수다 떨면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요. <laughs> 좀 있으면 아가 나오겠네. 저렇게 삼 단 정도로만 말아주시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하얀 접시에 남은 애들은 따교 깍두기에다 심어줬어요. 어렵지 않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잘 자라준다면 욕실에도 키울 수 있고 편하겠죠? 물 적셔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 그 대표님이 말씀하시길, 오, 이렇게 물이 흠뻑 들은 걸 양손으로 잡았을 때 그 무게감을 느끼래요. 그리고 그 무게가 이분의 일 되었을 정도의 물을 주시라고 하더라고요. 물을 주시래. <laughs> 물을 주라고 하더라고요. 녹용 괜찮게 된 것 같죠?
호야도 마음에 듭니다. 걸이대에 걸면 멋질 것 같아요. 어, 아가들 나와버렸네. <laughs> 여러분, 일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늘 행복하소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